이거 할 거예요. 스마일모. 재밌겠죠? 재밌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했겠지. 오, 스테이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. 오늘 안에 다 할 수 있겠죠? 자, 바로 해보도록 하죠. 뭐야 이게? 이모티콘 다운로드? 어? 손상이 됐으면 다운로드를 어... 어? 어? 이걸 왜 다운로드해? 들리시나요? 당신이 움직일 수 있게 프로그램을 넣어놨습니다. 탈출해주세요. 오케이, 좋아. 네, 이걸 유튜브 영상에서 조금 봤는데 여기 이렇게 닿으면 이렇게 뒤로 간다. 근데 뭐 점프맵이야 뭐. 자, 슛! 오케이. 살짝 멀리 점프. 딱 가속도 받아서! 가속도 받아! 최대한 붙어서 딱 점프하고 지금이! 그렇죠. 쉬워. 쉬. 고통받는 걸 좋아하냐고요? 어떠세요? 여기서 살짝! 그렇지. 삭! <laughs> 오, <laughs> 오케이. 어! 뭐야? 왜? 응! <laughs> 느려. 잠깐! 잠! 잠깐! 어! 그만! 그만! 왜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. 아! 아! 아, 효과음이 더 열받는데? 자, 오는 거 딱 하고, 딱 하고, 딱 넘어가서 넘기고, 넘기고, 넘기고. <laughs> 하하하요. 쉬워. 웃자. 여기서 길게! 길게! 어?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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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자! 아, 여기부터? 여기부터 쉽지. 그냥 바로 뛴. 아, 여기? 여기부터 쉽지. 바로 뛴 다음에 점프 길게 해주고, 짧게 눌러주고, 짧게 눌러주고, 짧게 눌러주고, 짧게 눌러주고, 길게 눌러주고, 짧게, 짧게, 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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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, 짧게, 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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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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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. 아! 여기부터 쉽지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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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. 으! 아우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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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주는 거야. 기다려주는 거야.
어, 멍 때리는데? 개... 어, 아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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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 그만! 내가, 이, 오케이, 대충 알았어. 여기서 내려간 다음에 길게. 응! 길게! 아, 진짜, 씨. 한 번만. 한 번만 제대로 해보자. 자, 침착하게 해.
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
입 다물고 해, 입 다물고.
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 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
야, 이 개새끼야, 꺼져!
I'll be
오케이! 시스템 관리자예요. 아니, 근데 이걸 왜 나한테 시켜? 아, 나도 죽어서. 아, 가속기 시스템. 오! 백신 코드 이렇게 모으는 거구나. 오케이. 달려서! 아, 완벽하게 알았다. <laughs> 시행착오. 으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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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이제 적응을 해버렸다. 어떡하면 좋아? 너희 어떡하냐? 게임 금방 끝날 것 같은데? 어? 지금이죠? 아, 아, 게임 금방 끝날 것 같은데? 한 번 쉬어주고, 한 번 쉬어주고, 두 번 쉬고, 지금이야. 게임 금방 끝날 것 같은데? 여전히 잘한다고요? 열받게 하지 마십시오. 저 진짜 이런 게임 잘해요. 근데 약간 이렇게 피하고. 난이도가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? 이건 스트로베리 모드 없나? <laughs> 이야! Good! It's good. 재밌네. 재밌어. 깜찍해. 깜찍해. 오케이. 여기까지 왔어. 잠깐만! 이제 망설이지 않아? 낮은 점프. 낮은 점프, 낮은 점프, 긴 점프. 긴 점프, 긴 점프, 긴, 긴, 긴. 아니, 아닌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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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화나는데? 안 화나는데? 나도 웃고 있는데? 나도 웃고 있는데? 나 여기 웃고 있는데? 어! 아직 절반도라뇨. 사십구면 반올림 해주세요. 그럼 오십인데. 그냥, 그냥 컴퓨터 버리면 <laughs> 안 되나? 새 거 사면 안 되나? 포맷해! 그래도 해보자, 한번. 오케이! 여기까지! 우와! 이 새끼 봐라. 으차, 으, 야! 오십! 이제 뭐 두려울 게 없다? 방금 생김, 방금 생김. 여기서 이렇게 딱 튀어 올라왔는데 여기 톱니바퀴 정확하게 맞고 저 뒤까지 그냥. 라는 쓰잘데기 없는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! 지금 뛰면 돼. 그러니까 한, 한 이쯤? 이쯤에서 점프 뛰면 될 것 같은데? 이렇게!
이렇게, 이렇게, 아! 이렇게, 어. 바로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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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. 어우, 짜릿해. 오케이, 여기도 멀리 뛰기. 좋아. 이게 내 my favorite이야, 이 새끼야. 으차, 으싸, 으.
족같다.
지, 지랄하지 마! 지랄하지 마!
인생.
살짝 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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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! 수! Easy. 당신이 한번 경험한 장소군요. 좀 더 순조로운 코드 수집이 기대됩니다. Wow! Wow! 내가 여기 처음 와본 장소 아닌 것 같아. 진짜. 잘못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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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. 내가 왜 여기까지 왔냐? 저기 먹, 못 먹은 두 개가 너무 거슬리기 때문에 씨발 그냥 갈걸. Nice! 진짜 못한다고요? 이런 게임 잘해서 좋겠다, 이씨. 아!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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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꿈, 앞, 아우, 씨발, 말도 안 나오네, 열받아가지고. 관리자, 씨발놈이, 어? 내가 해본 맵이라고. 백신 수월이, 어? 백신 수급이 더 수월해? 지가 이거, 현장이 조수로 보여, 임마! 아! 아! 아!
넌 못 지나간다.
너 누구야? Yes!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, 괜찮아. 어, 중간 왔어, 씨발아. 아, 이것도 다시 먹어야 돼요? 여기, 볶아! 아! 아니! 아니, 꺼져! 아우! 아! 아! <laughs> 아니! 내가 말할 것 같아? 내가 말할 것 같아? 짧은 척 길게? 이 씨발. 짧. <laughs> 요. 아. 아. 아!
The very next day, hey Fab, I'ma kill you. Lyrics coming at you with supersonic speed.
천천히 와, 씨발. 천천히 좀. 개새끼야. 넌 다리 없어갖고 날아오잖아, 씨발. 나 이거 빨간 거에 안 닿을 거 생각하고 달리기로 달리고 다리 또 하고 씨발 다 해야 돼. 알 것 같아. 이제 거의 다 깨달아 왔어. 이 정도의 시행착오를 겪었으면 깨달음을 얻을 법도 한데 난 그런 거 없어. 왜? 그냥.
거의 다 왔는데 나 진짜 울 것 같아, 씨발. 어, 어우, 쉣! 야, 이 개새끼야, 욕먹어! 응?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모드를 주면 또 맵이 더 족같아지겠지. 내가 그걸 모를 줄 알아? 이 봐. 벌써 족같은 거. <laughs> 이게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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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, 아니야, 아니야, 일어나지 마, 일어나. 으유, 씨발. 닌자 모드가 도움이 되라고 넣어놔? 이 개새끼야, 너 나 즐기고 있지? 네가 트로이의 목마지, 씨발놈아. 어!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군요? 이 새끼 말 재수가 없어. 아, 아우, 씨. 약간 이것도 어떻게 보면 현대의 그런 뭐라 그럴까, 예술 이런 게 아닐까? 어떻게 하면 사람이 열받는지, 어느 부분에 빨간 가시가 있어야 욕이 나오는지 이런 걸 완벽하게 표현한 작품. 어! 씨발. 아우! 이거 똑같은 씨발. 아우! 아니, 개새끼 눌렀잖아. 개새끼 부숴, 씨발. 점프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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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이야호! 와봐, 와봐, 씨발. 내가 닌자요. 풍둔 나선 수리검! 저것도 뭐야? 왜 저기 풍둔 나선 수리검 쓰고 있어? 내가 닌자라며! 내가 닌자! 딱 이 스테이지만 깨고 게임 끈다. 씨발로마. 어? 아!